그래도 이십오 년도는 어, 기대는 해보셔도 좋아요.
음.
어, 이십사 년도하고 틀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사람을 너무 믿지 마시고요. 어, 내 직감대로 이렇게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좀 일찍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일단 이분들 을사년 신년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께서 봤을 때 또 애동 선생님이시고 또 신점으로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네. 네.
신점으로 뽑았을 때는 을사년에 좀 어떤 띠가 좀 대박 날 것 같으신가요?
음. 어, 제가 볼 때는요, 원숭이띠 분들하고 소띠, 닭띠, 어, 말띠, 음, 뱀띠.
음, 음, 이렇게 다섯 개.
음, 네.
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축하 박수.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우리 애동 선생님께서는 또 이렇게 다섯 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음, 예.
일단 첫 번째로 선생님이 우리 원숭이 띠분들 말씀해 주셨어요.
음, 음,
이분들 좀 어떤 이유에서 대박나는 띠로 좀 골라주신 걸까요?
음, 어, 일단은 제가 그 이제 원숭이띠 어, 분들 말씀드릴게요.
음.
원숭이띠 분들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어, 삼재를 이제 이게 지나오셨잖아요.
음.
근데 삼재 때 어, 좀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될 듯 안 될 듯 막 너무 힘드셨고, 특히 문서.
음.
어, 문서 때문에 너무 힘드셨을 거예요. 특히 무신생분들.
음. 특히 무신생분들이.
어, 무신생분들 문서 때문에 너무 힘드셨을 거예요.
어.
어, 금전으로도 그렇고.
음. 음.
그런데 그런 게 이제, 어, 우리 이십오 년도 을사년에는 어, 그런 이제 막혔던 것들이 조금 이렇게 풀리는 거.
음. 음. 네.
음, 좀 하나하나 요렇게 조금 풀려 가실 거예요.
음. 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어, 원숭이띠를 뽑았어요.
어. 어, 원숭이띠 분들.
음, 음, 음,
그럼 우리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 때 많이 힘들었던 것들이나 삼재 때 좀 손해봤던 것들이 있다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다시 한번 채워질 수 있는 음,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네요.
음. 어. 예. 예, 그렇죠. 음, 음. 네네네.
좋습니다.
음.
그 다음으로 선생님 또 뽑아주신 띠가 우리 닭띠예요.
네. 예, 예, 예.
우리 닭띠분들은 좀 어떤 이유에서 뽑아주셨을까요?
아유, 우리 닭띠는 좀 <laughs> 있잖아요. 어, 이 삶이 좀 이게 풍파가 조금 많은 띠라고 해도 어, 과언은 아닌데, 어, 이분들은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신 분들도 많, 많지만, 그래도 어, 이십사 년도도, 이십사 년도도 크게 나쁘지는 않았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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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론, 물론, 아, 나는 나빴는데? 이렇게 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근데 그거는 뭐 <laughs> 이제 사주마다 다 틀리니까, 어, 그거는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어, 이십오 년도가 되면은 이제 이게 이제 좀 합의 드는 들어요. 어, 뱀, 어, 을사년하고 이제 합이 좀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하늘에 문이 조금 열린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그 닭띠분들 조금 기대해 보셔도 좋아요.
음.
어, 예, 예.
어, 기대해봐도 괜찮다.
음.
오.
아, 너무 고생하신 분들 많잖아요.
예.
어, 나는 뭐 이렇게 노력해도 안 되고 저래 해도 안 되고, 어, 그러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어. 어. 어.
나 그냥 죽어야 되나?
음. 음.
이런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음.
근데 이십오 년도는 좀 많이 기대해 보셔도 좋을 거예요. 어, 예, 예.
많이 기대해봐도 괜찮다. 오, 좋네요.
네. 음.
어떻게 보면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가장 좀 기대되는 부분이 그럼 금전 쪽으로 좀 기대된다 볼 수 있는 건가요?
음. 그렇죠. 금전 때문에 진짜 많이 힘들잖아요. 어, 사람 때문에도 힘들고.
음.
음.
음, 네. 닭띠분들은 금전이 좀 좋을 것이다.
음. 네.
좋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 소띠분들 뽑으셨네요.
음. 네.
음, 소띠분들 좀 어떤 이유에서 좀 뽑아주셨을까요?
어, 소띠분들은요, 좀 이게 거의 있잖아요.
음. 네.
거의 이제 이분들은 꾸준하게 그냥 묵묵하게 이렇게 앞만 보고 이렇게 조금 부지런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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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금전적으로도 좀 안정적이신 분들, 그래서 노후가 굉장히 다른 띠분들보다는 안정적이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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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데 정말 반대적으로, 정말 반대적으로 정말 나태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완전히 나태한 분들.
네네네.
그러면 완전히 반대의 삶을 살고 계실 거예요. 어, 이분들은.
아. 네.
어, 근데 하지만 뭐 그분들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음.
그분들은 조금 열심히 사셨으면 좋겠고, 어, 하여튼 이분들은 이제 뭐가 문제냐 하면, 어, 이분들은 이십오 년도에 좋아요.
네. 음. 음.
좋은데, 근데 이십사 년도에, 근데, 어, 이십사 년도에도 뭐 크게 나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너무 조금 이렇게 좀 바쁘고 이런데 건강, 음, 건강 때문에 이십삼 년도도 그렇고 이십사 년도도 그렇고 건강 때문에 조금 많이 안 좋으셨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건강. 음. 네. 음.
어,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금전도 금전이지만, 음, 건강, 건강으로 인해서 조금 힘드셨던 분들이 이제 이십오 년도에는 좀 뭐 어떠한, 그 지금 또 왜 의료 뭐 그런 것 때문에도 좀 문제가 좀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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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십오 년도에는 또 치료도 조금 이렇게 좀 잘 돼서, 어, 조금 이렇게 건강적으로 좀 호전이 많이 되는, 어, 그래, 그런 해가 될 거예요, 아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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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어, 그러면은 좀 이, 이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좀 몸적으로 좀 많이 힘들고 좀 몸적으로 좀 아팠던 부분이 있다면은 그것들이 많이 좀 나아진다.
음. 음. 음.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어, 금전적으로는 원래 이분들이 조금 안정된 분들이 <laughs> 조금 많으실 거기 때문에 뭐 그거는 제가 크게 뭐 그렇게 걱정은 되지는 않아요.
음. 음.
어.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우리 또 뱀띠분들, 이분들은 좀 어떤 이유에서 대박나는 띠를 뽑았을까요?
아, 뱀띠분들.
네.
아, 뱀띠분들도 있잖아요.
음.
뱀띠분들은 이제 조금 이분들이 좀 끼가 많거든요.
음, 네.
끼도 많고 이분들이 좀 삭삭하고 어, 잘생기고 예쁘고 뭐 이런 분들도 많아요.
음. 네.
뭐 열정적이고 어, 어, 근데 그런 면, 그 이제 그런 면에서 좀 그런데 좀 인간의 구설 이런 것도 좀 많단 말이에요.
음. 네. 음. 음.
어, 그러면서 또 외로운 사람들도 많고, 어, 그런데 이십사 년도가 좋다 좋다 뭐 유튜브 이런 거 보면은 뱀띠 좋다.
네. 네. 음.
어, 뭐 이제 삼재를 지나서 삼재 뭐 이제 지난 지가 뭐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됐을 건데도 이게 뱀띠 좋을 거다, 뭐 뱀띠 좋다, 뭐 이런 소리가 많이 들려서 막 기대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음. 음. 네.
근데 아, 좋다 하는데 나 왜 이렇게 안 좋지? 이런 분들 정말 많았을 거예요.
네.
어, 아, 그런데 어, 특히 을사생, 음, 그분들은 정말 실망을 많이 하셨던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음. 음.
특히 문서 쪽에서. 음.
아.
그런데 이제 이십오 년도에 들어서는 을사, 을사년에 뱀띠해의 뱀띠분들, 어, 을사생분들 그래도 이십오 년도는 어, 기대는 해보셔도 좋아요.
음. 음. 음.
어, 이십사 년도하고 틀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사람을 너무 믿지 마시고요. 어, 내 직감대로 이렇게 세-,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좀 차라리 내 직감을 좀 찾았으면 좋겠다.
그렇죠. 예, 예.
어, 어떤 건지 알겠네요.
음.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 뱀띠분들은 본인의 이런 직감을 믿고 좀 앞으로 나아간다면은 좋은 결과물도 을사년에 좀 얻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음.
음, 괜찮다. 오, 좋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말띠분들 마지막으로 뽑-, 뽑아주셨는데 이분도 좀 어떤 이유에서 뽑-, 뽑아주실 걸까요?
음.
뽑아주신 걸까요?
어, 말띠분들은요.
음.
말띠분들은 뭐 크게 지적할 게 없는 게, 어, 말띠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십사 년도에도 뭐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좋았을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이게 매-, 뭐 연인 관계나 뭐 이런 거에서 조금 구설이 있거나 뭐 그런, 그런 것들이 있었을 거고, 어쨌든 성격 급한 거 그런 거에서 뭐 인간 구설?
음. 음.
어, 요런 게 조금 따랐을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것만 없었으면 이십사 년도도 이 사업가들이나 직장인분들 다 무난하게 넘어왔을 거예요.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학생분들도 그렇고, 어, 그래서 근데 그렇고 이십오 년도도 이런 뭐 학생, 어, 직장인분들, 음, 사업가분들, 어, 이십오 년도는 뱀띠해에, 음, 이분들은 뭐 이제 뭐 천복을 타고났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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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래서 이분들도 이제 뭐 하늘의 문이 열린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음. 음. 음.
어, 이분들은 열정적이에요.
음.
그냥 막 말 보면 막 달리잖아요.
음. 음.
어, 그거대로 그냥 막 달리면 돼요. 그냥.
아, 그냥 어.
어, 자기 그냥 그 말의 습성 뭐 그거대로 도전하고 달리면 돼요.
네. 어.
어,
그럼 내가 좀 해보고 싶은 게 있다. 이런 거 있으면 겁먹지 말고 그냥 과감히 도전을 해라.
어, 그렇죠. 예.
그럼 좋은 결과가 찾아온다.
네네.
어.
말띠분들 괜찮아요. 이십오 년도.
어, 좋습니다.
응, 응.
어쨌든 오늘 이렇게 쭉 말씀해주신 이 다섯 띠 모두가 정말로 선생님 말씀대로 정말 좋은 일들만 내년에 가득했으면 좋겠는데요.
음, 음. 네.
사실 오늘 말해준 게 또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이건 아무래도 개별적으로 와서 보면 훨씬 더 정확하게 나오는 거죠.
음. 아, 개별적으로 봐야죠, 이거는.
음, 맞습니다.
<laughs> 어, 음, 음.
어쨌든 본인의 운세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다시 한번 또 확인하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네요, 선생님.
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